안녕하세요. 여행스토리입니다. 아침에 읽는 시 코너, 오늘의 시는 강성은 시인의 야간비행입니다. 야간비행. 나는 공중을 날았다. 미풍을 가르자 날개가 가볍게 펄럭였다. 아래로 산과 들이 펼쳐져 있었고 숲과 강이 이어져 있었다. 꿈의 검은 연기를 뿜는 공장도 있었다. 내 곁을 통과하는 흰 기러기 떼도 있었다. 한참을 날자 불이 켜진 공중전화 부스가 밭 한가운데 서 있었다. 천천히 내려와 공중전화 부스로 들어갔다. 아는 번호 몇이 떠올라 전화를 걸었다. 누구도 받지 않았다. 검은 포도밭 한가운데서 담배를 피웠다. 저 깊은 밤을 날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밤은 어떻게 세계를 확장하는 걸까? 그때 불현듯 공중전화의 벨이 울렸다. 수화기 너머에서 누군가 내게 말했다. 여보세요? 죽선이 아니니? 죽선이지? 죽선아. 열쇠는 두 번째 화분 아래 있단다. 뭔가 말하려고 했는데 내 입속에서 나오는 것은 희뿌연 연기였다. 안개였다. 공기 중으로 흩어졌다. 밤이 끝나가고 있었다. 다시 공중을 날아왔던 길을 되돌아갔다. 어두운 동굴 속으로 들어가 검은 날개를 접었다. 거꾸로 매달려 매일 밤 나는 날았다. 지도에도 없는 곳을 날았다.